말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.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작 중요한 순간에 말에 실수를 합니다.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기도 하고 지혜롭지 못하는 말로 일을 망치기도 하고 관계를 악화시키기도 합니다. 그렇다고 말을 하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. 또한 이러한 말은 습관입니다. 상처 주는 말, 불평의 말을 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러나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입에 불평의 말이 습관이 되는 거예요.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나서 돌아서면 항상 우리 마음속에 아차, 내가 그 말을 했어야 했을까? 내가 그 말을 잘못한 것은 아닐까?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는 항상 하곤 합니다. 또 상대방의 말에 걸려 넘어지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. 상대방은 특별한 의도 없이 한 말인데 우리는 상대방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밤잠을 새우고 잠을 못 자고 그렇게 고민 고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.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. 그것은 우리는 우리가 한 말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한 것, 그 말 한마디, 그저 내가 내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그저 말 한마디 한 것뿐인데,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말의 책임을 묻겠다라는 거예요.
그만큼 말하는 데 있어서 조심하고 신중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. 무엇보다도 그 말에 있어서, 혀의 사용에 있어서 훈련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의 말, 우리의 혀에 있어서도 재갈을 씌워야 한다라는 것이에요. 그래야만 그 말이 다스림을 받고 제대로 그 힘을 쓰고 일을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 말에 재갈을 씌워야만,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제대로 잘 운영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. 그 커다란 배, 그 배가 그 배에 있는 가장 작은 부속 하나, 그것에 의해서 그 배가 이리로 저리로 움직이는 것입니다. 이것은 우리 공동체에 있어서 아주 작고 작은 영향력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말이 우리 공동체 전체를 주장하기도 한다라는 것이에요. 특히 부정적인 말, 부정적인 말 한마디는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어느 순간 우리 공동체 전체를 휩쓰는 회오리가 돼버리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긍정의 말들, 선한 말들, 위로가 되고 소망의 말들을 할 수 있어야 된다. 그 말하는 사람의 또는 내 입에서 부정적인 말이 나올 때 우리 스스로 내 미래에 대해서 또 내 삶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볼 수 있어야 돼요. 우리가 하는 그 말, 내 입에서 나오는 그 말, 그것이 바로 내 믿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할 수만 있으면 믿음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말을 할 수 있도록 항상 습관화 들이셔야 돼요. 내 입에서 항상 할렐루야가 외쳐지고 또 믿음의 말, 사랑의 말, 소망의 말, 감사의 말, 위로의 말이 나올 때, 그럴 때 그것이 말의 습관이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지난 3월과 4월에 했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성품의 말, 하나님의 그 성품의 말을 여러분의 입에 길들이셔요. 내가 재갈을 씌운다라고 생각하시고 내 입에서 화가 나오고 내 입에서 감정적인 말이 나오려고 할 때 사랑합니다.
하나님께서 하십니다. 기대가 됩니다. 미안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 고백, 그것이 상황에 맞는지 안 맞는지 상관없어요. 내가 이 말을 해야 될 때인지 아닐 때인지 상관없어요. 하나님의 성품의 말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 이유가 있고 뜻이 있고 맞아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의 입에서 믿음의 말, 사랑의 말, 소망의 말, 그리고 감사의 말, 위로의 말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